안녕하세요. 손바닥농장입니다. NPK 3요소와 다량요소 3가지의 기본적 이해를 담은 영상을 시작으로 그 각각의 영양소를 1차 시에는 작물에서의 역할, 2차 시에는 그 영양소의 성질, 3차 시에는 그 영양소가 들어있는 비료와 그 성분 함량, 그리고 어떤 때 주는 것이 효과적인지 제 딴에는 자세히 쉽게 설명드린다고 안내하였습니다. 그 6가지 영양소 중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질소는 4차 시에 걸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 여기에 해당하는 영상만도 21개이네요. 오래전에 어떤 시청자분이 댓글에서 제 영상을 도서관의 자료처럼 공부할 때마다 영상을 꺼내 시청한다고 하셨습니다. 어떤 분은 틈날 때마다 두세 번씩 반복하여 본다고 하셨습니다. 그 외에도 댓글을 통해서 짐작되는 점은 그런 분들이 꽤 많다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한편으로는 가슴 뿌듯한 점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어깨가 무거워짐을 느꼈습니다. 그저 일회성으로 보고 넘기는 것이 아니라 두고두고 틈나면 반복해서 보신다니 제가 잘못 안내한 것이 그대로 기억되어지니 영상을 만들 때마다 한 번 확인할 것 두 번 확인합니다만 그래도 걱정은 앞섭니다. 한마디로 거짓말이 나머지 99마디 사실에 타격을 입히니까요. 이제 제 채널 영상도 200개가 훨씬 넘어섰습니다. 그 많은 영상 중 필요한 영상을 쉽게 찾을 수 있도록 분야별로 7개의 재생 항목으로 나누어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 비료에 대한 영상은 4번 항목에 들어있습니다. 비료의 역할과 성질, 그리고 그 해당되는 비료에 대한 안내에서 각 영양소별로 충분히 안내를 드렸으니 그건 그 영상에서 확인하시고, 이 영상에서는 각 영상에서 말씀드리지 못한 도대체 작물에서의 비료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영상에서 이걸 치면 2배 또 3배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 많으니까 주위 분들 중에서 정말 그렇게 효과가 나는가를 물어올 때가 있습니다. 비료에 대해서는 잘 모를지라도 지금까지 세상 살아온 경험만 살리면 충분히 판단할 수 있으니 본인이 판단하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이 건강한 모습으로 이것 먹었더니 이렇게 몰라보게 좋아졌다고 한다면 정말 그것만 먹어서 달라진 것이라고는 믿지 않을 것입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잘 하였고 균형 있는 영양소를 섭취하기 때문입니다. 풍성한 농작물 앞에서 이것 쳐서 이렇게 되었다고 하지만 실상은 그 농부님 모든 면에서 비배관리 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5대 영양소와 여러 성분의 무기질과 비타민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해주듯 작물도 17개 영양소와 그 외 규산 등 몇 가지 영양소가 작물에 따라 도움이 됩니다. 작물에게 이런 영양소를 최종으로 또 최적으로 제공해도 그것 하나만으로도 두세 배 차이가 나긴 힘듭니다. 수확량에 영향을 끼치는 것은 첫째로 적절한 품종 선택, 두 번째로는 좋은 토양에 또 최적의 영양 공급, 또 적절한 온도, 적절한 수분 공급, 또 거기에다 충분한 빛, 또 이산화탄소 제공, 그리고 세 번째로 뛰어난 재배기술, 이 세 가지의 조합입니다. 아마 이 세 가지를 구비한 시설 재배 스마트 농법과 저같이 텃밭에서 별 기술 없이 짓는 손바닥 농장과는 두세 배 차이가 날지 모르겠습니다. 애완견이나 고양이는 먹이를 주면 깨끗이 비웁니다. 그것은 주인이 함께 먹는 정량을 알고 있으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나 농부는 작물이 내가 뿌린 영양소를 모두 흡수하였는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표준 시비라는 것도 있지만 그렇게 딱딱 맞는 정량은 아닙니다. 작물마다 달리 주어도 그 작물도 성장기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것도 그대로 남아있지는 않습니다. 토양 속의 철이나 알루미늄, 칼슘 등과 결합하여 식물이 흡수하지 못하는 불용 상태로 되는 것도 많습니다. 아무리 적정량을 주더라도 땅속에 뿌린 비료는 통계는 내보지 않았지만 반도 흡수되지 못하고 땅속에 남아 토양 속의 다른 원소와 결합하여 불용화되거나 빗물에 의해 용탈되어집니다. 이 흡수 정도는 환경, 즉 토양의 pH나 수분 또 온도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pH 정도에 따라 잘 흡수되는 영양분의 종류도 다릅니다. 적당한 수분도 중요하지만 지온이 낮으면 흡수가 잘 안됩니다. 가장 흡수되는 질소도 지온이 6도가 넘어야 하고 또 움직임이 매우 적은 인산 같으면 15도에서 16도가 넘어야 흡수되어집니다.
앞의 각 영양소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작물의 성장에 각 영양소별 하는 일이 딱딱 구분되게 나눠진 것은 아닙니다. 한마디로 서로 상호 보완적이고 또 서로 연결되어집니다. 그러니 어떤 한 영양소가 부족하면 그 부분은 물론 다른 부분도 영향을 받습니다. 도베네크의 최소 양분통 이론을 보면 식물 성장에 필요한 17개의 원소 중 모든 원소가 다 충분히 되어도 그 중 어느 한 가지가 부족하면 그 부족한 양이 바로 하향 평균선이 되는 것입니다. 아래 그림에서 보듯 만일 인이 부족하면 그 인에서 그어진 선에서 바로 작물 작황이 결정된다는 얘기입니다. 네, 우리가 사용하는 여러가지 비료 중에 딱 한 가지 영양소만 들어있으면 각 영양소에 필요한 양을 계산하기에 아주 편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런 비료는 질소만 들어있는 요소나 유황비료 등 몇 가지만 있고 나머지 비료들은 두 가지 또는 서너 가지, 아니 그보다 많은 영양소가 함께 포함된 것이 많습니다. 그렇게 된 까닭은 복합비료처럼 일부러 특정 작물에 미리 배합한 것도 있지만 제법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들이 많습니다. 비료 중에는 땅속에 매장되어 있는 암석, 즉 광물을 원료로 하는 것이 많습니다. 아마 질소를 빼고는 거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거기에 황산이나 염산 같은 산성 물질을 넣어 특정 성분을 녹아내어 순도를 높이니 그 성분도 들어가 더 복잡한 원소가 들어있게 됩니다. 또 제법에 따라 다른 원소가 추가되기도 합니다. 이를테면 질소비료 유황은 암모니아를 황산과 반응시켜 만든 것으로, 이건 질소와 황산, 즉 질소와 함께 들어있는 비료입니다. 이 비료를 토양에 뿌리면 땅속 수분에 의해 녹아 미생물에 의해 또 역으로 황산염과 암모니아태 질소로 나뉘어져서 각각 시차를 두고 뿌리에 흡수되어집니다. 처음에 올린 비료의 기초 이해편에서는 질소나 인산 가리가 그대로 뿌리에 흡수되는 것처럼 그림을 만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이온이니 무기영양소니 하면 머리에 지납니다.
그러나 그 다음 심화된 영상에서는 이온화하여 흡수된다고 올렸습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처럼 비료는 한 가지 영양소만 들어있는 단일 비료도 있지만 대부분 몇 가지 영양소가 들어있습니다. 그러한 비료들은 토양에 녹으면 그 역순을 밟아 다시 둘 이상의 영양분을 띤 이온으로 갈라집니다. 이를테면 염화가리는 가리와 염소로 나뉘어집니다. 땅에만 있다고 이렇게 나누어지는 것이 아니라 땅속의 미생물이 이러한 역할을 합니다. 이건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음식이 몸속에 들어가면 소화를 돕기 위해 침샘, 위액, 쓸개즙 이런 것들이 동원되지만 그것만으로 우리가 먹는 음식이 분해되어 흡수되는 것이 아니라 장 속의 미생물이 그 일을 합니다. 우리 몸속이든 땅속이든 아니면 땅 위의 어느 곳이든 분해자는 미생물입니다. 이 미생물에 의해 원래의 처음으로 되돌아옵니다. 앞 영상을 보시면 원소나 분자식만 봐도 골치가 아픈데 그게 이온도 또 뭐냐고 하시겠지만 토양에서 영양분 흡수나 이동해서 이온을 알면 편리할 경우가 많습니다. 원소끼리 결합도 바로 양이온, 음이온끼리 결합한다는 걸 우리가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토양 속에서 양분끼리 서로 경쟁하는 것은 같은 이온끼리고 다시 결합하는 것은 서로 다른 이온끼리입니다. 우리들이 조상 때부터 얘기한 철학의 기본 음양이론은 바로 여기에서도 통합니다. 비료의 각 영양소가 땅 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변해 뿌리가 흡수되어지는지 또는 잎으로 흡수되어지는지 알아보면 다음 표와 같습니다. 맨 앞의 얘기와 비슷한 얘기입니다. 손바닥 채널은 원리나 이치를 공부하는 영상입니다. 더구나 손바닥 채널은 비싼 비료 영양제 사용하지 않습니다. 내가 써보지 않은 제품을 효과가 있느니 없느니 하는 것이 맞지 않는 말이고 그건 시청자님이 비료를 공부하고 판단할 사항입니다. 작물에게 영양소를 공급하는 것은 모두 비료이지만 흔히 20kg들이 입상비료는 비료라고 부르고 작은 들이의 액상 형태로 된 것은 영양제라고 불려집니다. 가격도 양에 비해서는 액상 형태의 영양제가 당연히 비쌉니다. 어떤 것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토양에 살포할 때는 이거나 저거나 똑같지만 녹여서 관주나 엽면 시비를 할 때는 당연히 액상 형태가 편리합니다. 또 어떤 비료는 물에 녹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 이 성분을 엽면 시비로 할 때는 부득이 액상 형태의 영양제를 구입해서 칩니다. 우리 몸이든 식물이든 양분이 흡수될 때는 귀천을 따지지 않습니다.
비싼 과일을 먹고 비타민C를 흡수하든 가격이 싼 과일을 먹고 비타민C를 흡수하든 우리 몸은 똑같이 흡수합니다. 어떤 과일에 비타민C가 적다면 양을 더 늘리면 됩니다. 비료로 주었든 퇴비로 주었든 아니면 다른 유기물로 주었든 모두 땅에 녹아 미생물에 의해 이온화되어 뿌리를 통해 무기양분으로 작물에 흡수되어집니다. 잎을 통해서는 일부 유기양분도 흡수되어지는 줄 알고 있습니다만 아마 그것도 제한적일 것입니다. 흡수 시차는 뿌리에서든 잎에서든 영양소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엽면 시비 때 50%, 즉 반수 흡수되는 시간을 나타낸 표입니다. 이 표처럼 질소는 아주 빨리, 칼슘이나 황은 아주 느리게 흡수되어집니다. 잎에서 뿌리는 영양소도 이렇게 차이를 보이는데 토양에 뿌리는 영양소의 차이는 더 크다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실제로 이 영상에서 하고 싶은 얘기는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가는 곳의 지리를 모르면 맞든 틀리든 내비게이션 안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작물에게 비료를 주든 퇴비를 주든 뭔가 줘야 하는데 비료에 대한 상식이 없다면 남이 이래면 좋다 저래면 좋다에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요즘 시설 재배에서 양액 재배는 작물별로 프로그램에 되어 있어 그 시키는 대로 준다고 하지만 그게도 비료에 대한 상식 없이 시키는 대로 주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제 NPK, 또 칼슘, 마그네슘, 황 이 6가지 영양소에 대한 영상을 모두 마쳤으니 시간이 나면 미량 요소 중 그 중에서도 빠뜨리지 않고 포함되는 붕소에 대한 영상을 올릴까 합니다. 감사합니다.